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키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조셉필라테스의 서른네 가지 운동 동작 연결해 가볼게요.
왼쪽 발 내려놓고 연결해서 one leg circle 한번 가볼게요. Dorsiflexion, 발목을 꺾어 들어 올려주시고 그대로 오른쪽 발 먼저 갈게요. 발 포인트, 왼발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세요. 자, 그대로 몸 안으로 가져볼게요. 왼쪽 발 쪽으로 후. 자, 이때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동그라미 크기를 만들어 주셔야 된대요. 너무 크게 만들면서 골반이 휘어지지 않게. 셋, 슈, 넷, 슈, 다섯 개 할게요. 다섯, 슈. 반대 방향으로도 그려볼까요? 발끝을 길게. 둘, 셋, 한 번 더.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다운. 연결의 반대쪽 지지하는 다리 계속해서 힘써주세요. 안으로 먼저 갈게요. 하나, 슈, 둘, 자, 이제 느껴지시나요? 팔에 힘이 풀리면 안 되고 단단하게 눌러주세요. 넷, 슈, 다섯, 슈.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후, 셋. 크기가 중요하지 않아요. 횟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센터링을 유지하며 마지막 다섯, 에이, 다운, 둘, 셋, 넷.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연결해서 rolling back, 뒤로 구르는 동작, rolling like a ball 이라고도 해요. 발바닥 놓고 그대로 양쪽 무릎 가볍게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자, 이때 너무 어깨가 엉켜지는 느낌보다 어깨는 열어주시고 팔꿈치를 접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굴곡시켜주세요. 자, 여기서 최대한 몸을 웅크려 볼까요? 그리고 발을 살짝만 더 끌고 오시고, 자, 목이 너무 찌그러져 들어가지 않게 어깨 위에 머리 세우시고, 자, 연결해서 등 동그랗게. 이때까지 롤링 동작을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하면 더 잘 구르겠죠. 둘, up. 자, 셋, up. 한 번 더. 넷, up. 자, 여기서 발바닥 불편하다면 붙이셔도 좋아요. 말았다가 다시 굴려서 다시 짚고, 다시 둘. 최대한 동그랗게 몸을 만들어 공처럼 구를 수 있게. 후. 척추가 약간 삐딱하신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후, 오늘 복부 근육이 부족해서 굴곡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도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둘, 셋. 아주 쉽고 간단하죠? 어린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 될 수 있어요. 몸통에 힘도 길러주고 부드러운 척추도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아, 연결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one leg stretch 동작이에요. 먼저 자리에 다시 누울게요.
손은 가볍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자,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쉰 후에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연결해서 가슴을 끌어올려. 자, 오른쪽 무릎 먼저 잡을 건데요. 자, 왼손에는, 왼손으로는 오른 무릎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는 바깥쪽 발목을 잡아주세요. 그대로 왼쪽 다리 스트레치 길게 뻗으며 가슴을 끌어올려요. 후, 마시며 바꾸고 내쉬며 기다려요. 둘, 셋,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넷. 자, 다리를 많이 떨어뜨리면 허리가 뒤집어지기 쉬우니까 초급자분들은 살짝 위로 뻗어내 볼게요. 그리고 몸통을 끌어올리면서 집중할게요. 휴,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까요? 반대, 후, 천천히 두 다리 구부려 다운 누를게요. 후, 조심스럽게 무릎 잡고 가슴 앞으로 당겼다가 풀어주시고 편안하게 발 내려놓고 호흡하며 휴식 두 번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여섯 가지의 동작 먼저 들어가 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 거고요. 여섯 가지 동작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모든 동작을 총 통합해서 합쳐서 서른네 가지 동작을 꽉 채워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먼저 여섯 가지 클리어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건강하게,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갈게요.